반갑습니다. 전투농사꾼 장서방입니다. 영상을 조금 자주 자주 좀 찍어야 되는데 요새 솔직히 좀 너무 바쁩니다. 일주일 중에서 뭐 3일 4일은 무조건 고추를 따고, 그 다음에 이제 뭐 하루 정도는 또 약치고, 또 하루 정도는 또 간조하고 이러다 보면은 일주일이 그냥 뭐 너무 빨리 지나갑니다, 솔직히. 그래서 영상을 조금 찍을 내용은 많은데 좀 자주 못 찍어서 조금 죄송하다는 마음이 좀 들고요. 그리고 이제 오늘은 제가 좀 하고 싶은 말은, 이제 내년 되면은 이제 새로운 이제 뭐 대통령 선거도 있고 좀 정책이 좀 많이 바뀌더라고요. 바뀌는데 제가 올해 이제 뭐 이렇게 농사를 한 7년 정도 지어 보면서 제가 들어왔을 때 하고 지금까지 크게 바뀐 정책이 없습니다. 예, 정책이 없는데 제가 조금 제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좀 개선해야 되고 보완했으면 하는, 좀 많은 건 아닙니다. 몇 가지 이제 정책들을 조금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오늘 영상을 좀 켜게 됐습니다. 첫 번째, 지금 좀 많은 보조 사업들이 만 39세 미만으로 조금 한정이 좀 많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좀 중요한 거죠. 뭐 굵직굵직한 것들, 뭐 몇천만 원씩 하고 요런 보조라든가 조금 좋은 보조들이 만 39세 미만으로 한정되어 있는데, 요거보다는 제 생각은 이제 약 한 만 55세 미만으로 좀 확대를 하는 게 좀 옳지를 않는가 싶습니다. 근데 이제 정부에서는 그렇게 이제 얘기를 할 거예요. 이제 젊은 인구, 청년 이제 인들이 농업에 이제 좀 들어올 수 있는 좀 이 계기를 조금 많이 만들려고 아무래도 그렇게 하는 것 같은데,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뭐 후기농이나 뭐 청년 창업도 하셔가지고 뭐 그만두시고 나가시는 분들도 좀 많이 봤고 했는데, 젊으신 분들은 그런 것 같아요. 들어올 배짱도 있고 들어오기도 쉽고, 그리고 하다가 안 되면은 나가기도 좀 쉬운 것 같습니다. 예, 좀 뭐 20대 초중반인 분들도 좀 뭐 청년 창업농이나 이런 걸 도전해 가지고 하시는 분들도 많이 봤는데, 또 의외로 또 중간에 포기하시는 분들도 또 많이 봤습니다. 많이 봤는데, 근데 만 이제 좀 나이가 있으신데 만 40세 이상이신 분들은 들어오는 것조차도 몇 년을 고민하고 몇 번을 생각하고 처자식을 또 생각해 가지고 들어가야 말아야 되나, 회사를 접고 이걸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을 하는 거고요. 그리고 만약에 농업을 그분들이 들어와 갖고 몇 년을 하다가 나갈 때 역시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몇 날 며칠을 소주를 마시면서 고민을 하고 이 길이 내 길을 맞는가, 그렇게 고민을 하는 세대인 것 같아요. 40대 50대들이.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좀 젊으신 분들은 들어오는 것도 편하고 나가는 것도 편하게 돼 있는데, 나이가 좀 있으신 분들은 저 또래들이죠. 인들은 들어오기도 어렵고 나가기도 어렵습니다. 그래서 조금 보조사업 확대를 조금 만 39세 미만까지 또 너무 끊는 것보다는 이제 만 55세 미만까지 같이 해가지고 같이 경쟁을 해가지고 같이 무슨 검증을 받아가지고 조금 보조사업을 했으면 좋겠다. 요게 또 첫 번째 내용이고요. 그리고 이제 또 두 번째 내용이 내년부터 이제 경남 지역에서 농업인 수당이래 가지고 연 30만 원이 나옵니다. 그래서 부부 공동 경영주 같은 경우는 연 60만 원이 나옵니다. 뭐 300평 이상, 그리고 이제 경영체 등록 1년 지난 이상 지나신 분들에 한해서, 저 같은 경우는 내년에 뭐 60만 원이 나와요. 근데 이게 저는 생각이 좀 다른 게, 이거는 보편적으로 주는 이제 수당이죠. 보편적 수당. 보편적 수당보다는 선별적으로 조금 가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선별적으로. 쉽게 얘기하면은 뭐 저희 지역도 마찬가지지만 뭐 존디어 트랙터 뭐 1억 뭐 한 5천만 원 하는 거 두 대씩 집에 있고, 소도 뭐 집에서 뭐 100, 한 2, 30만 원씩 키우고, 논도 자기 논도 엄청 많은데 그분도 똑같이 저하고 60만 원 받고 저도 60만 원 받고, 그러고 이제 귀농 1, 2찬 되신 분들도 만약에 부부 이제 뭐 단독으로 돌아다 치면은 저도 30만 원이고 그분도 30만 원이고 새로 귀농하신 이분도 30만 원입니다. 근데 이거보다는 차라리 재산 파악을 좀 해가지고 얼마 뭐 미만이신 분들한테 더 많이 주는 게 저는 조금 선별적으로 해가지고 좀 옳다고 생각을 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뭐 저는 다른 지역은 모르겠습니다. 다른 지역은 모르겠는데 저희 지역에서도 저하고 이제 비슷한 규모를 하시는 분들도 있고 더 많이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보통 보면은 좀 이제 몇몇 분들이지만 진짜 뭐 내놓으라 할 정도로 또 재산을 많이 가지신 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예, 뭐 1000평짜리 논을 경지정리된 논을 뭐 한 뭐 세 도가리 네 도가리 뭐 벌써 다 이제 가지고 계신 분들도 있고, 그리고 솔직히 그분들도 정도 나이가 또 되면은 또 애기들도 다 뭐 공부도 다 시켜놨습니다. 시켜놨는데 또 똑같이 이제 30만원 30만원은 조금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좀 그렇다. 차라리 이제 신규 귀농인들이나 아니면 이제 귀농 이제 몇 년 안 되신 분들을 좀 선별적으로 좀 더 도와주는 게 맞지 않나, 좀 그렇게 생각하고요. 그리고 이제 또 제가 또 생각하는 거는 직불금입니다. 직불금. 앞전 같은 경우는 한 작년이죠. 작년부터 이제 면적이나 소농 직불금으로 바뀌었는데 그 앞에는 직불금이 얼마 안 됐습니다. 솔직히. 예, 얼마 안 됐는데 20만원, 10몇만원 이렇게 300평 이렇게 나왔는데 올해 이제 제가 직불금이 받은 금액이 114만원입니다. 114만원. 지금 저는 면적 직불금입니다. 저는 면적. 왜냐면은 하우스 농사를 지어 가지고 3,800만원 이상이 매출이 올라가면은 이제 소농이 아니고 이제 면적으로 바뀌게 됐어요. 저는 이제 그렇게 이제 등록이 돼 있기 때문에 제가 경영체에 등록이 돼 있는 면적만큼만 이제 직불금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등록이 돼 있는 게 여기 지금 700평 이제 제 소유죠. 요거 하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이게 여 땅 크기는 이제 900평입니다. 하우스는 700인데 요 이제 면적과 저쪽에 이제 700평이 제가 이제 그거 쌀농사 하는 데가 있습니다. 700평 그 농지은행에서 임대를 한 건데 그거 포함해 가지고 이제 114만 원 나왔죠. 이 솔직히 작은 돈 아닙니다. 근데 제가 농사를 실제로 짓고 있지만 직불금을 못 받은 게 이 평수랑 또 곱하기입니다. 똑같습니다. 예, 저쪽에 이제 900평에 두 동 있고 또 요번에 임대한 데도 있고, 요거는 제가 임대를 한 거기 때문에 직불금을 제가 못 받습니다. 원래 법적으로는 제가 받아야 되는 겁니다. 법적으로는 농사 실제 경작자가 직불금을 받는 게 맞는데, 통상적으로 논을 임대해 주시는 분들이 이제 직불금은 이제 자기가 다 가져가죠. 임대료도 다 가져가고. 예, 그래서 이제 예전에는 직불금이 얼마 안일 때는 뭐 크게 좀 뭐 그랬 신경을 안 썼는데, 지금 이제 저것만 해도 또 저한테 또 한 100 몇십만 원이 또 나오게 돼 있죠. 근데 이제 그건 제가 어떻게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니까, 그러니까 요 부분에 대해서도 조금 이제 뭐 단속을 한다, 뭐 규제를 좀 강하게 한다 말은 뭐 몇 년째 나왔는데 계속 이제 이게 또 시행도 안 되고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항상 임대농들이 조금 힘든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할 때는 이제 임대료도 줘야 되고 거기도 뭐 똑같이 투자 비용 다 들어가는 건데 뭐 크죠. 그것도 솔직히 <clears throat> 연말에 이제 좀 살짝 이제 뭐 보너스 받는 기분이니까요. 그런 부분도 조금 바뀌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게 뭐 언제 바뀌고 어떻게 될지는 모르는 거고, 하여튼 그 부분에 대해서도 임대농이 조금 받을 수 있게 좀 제도적으로 보완을 좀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농기계도, 그러니까 제가 이제 앞전에 제가 영상을 하나 봤습니다. 제가 이제 그냥 바로 직설적으로 얘기할게요. 그냥 다 제 생각대로 얘기하는 거니까. 윤석열 후보 같은 경우는 농민들하고 뭐 간담회라든가 이렇게 하지 않았는데, 그 이재명 후보가 이제 하는 얘기를 들었는데, 나주에선가 들었는데, 직불금도 얘기를 하던 게, 힘든 사람들을 좀 더 줘야 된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직불금도. 그러니까 뭐 쉽게 얘기하면은 뭐 새로 이제 귀농을 하시는 분들한테 이제 예를 들어서 조금 자금적으로 지원을 해주기 위해서는 보편적으로 나가는 돈을 선별적으로 주고 나서 이제 그 남는 돈을 가지고 좀 힘드신 분들 더 줘야 되는 게 저는 좀 맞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이제 농기계가 솔직히 필요합니다. 하우스 뭐 300평짜리 두 동을 하더라도 그거를 관리기 이제 로타리 가지고 하기에는 솔직히 너무 힘들고 시간도 오래 걸리고 그러다 보면 이제 트랙터가 필요합니다. 근데 트랙터 같은 경우도 이제 제가 쓰는 게 지금 3천만 원이 넘어가는 건데, 요것도 저는 매년 한 500만 원씩 이렇게 갖고 있어요. 지금 6년 나눠서 내는 건데 뭐 이자는 2% 해가지고 요 부분도 이제 처음 귀농하시는 분들이나 솔직히 저도 지금 9월 달에 이제 500만 원 정도를 냅니다. 500만 원 내는데 그것도 이제 갑자기 내려고 하면은 굉장히 부담스럽습니다. 굉장히. 그래서 요런 이제 아무래도 조금 도와주는 부분이 있어요. 이제 신청을 하면 좀 도와주는 부분인데 그게 이제 크게 와닿지가 않는다. 차라리 뭐 이자가 뭐 2%인데 2%를 하더라도 좀 길게 예를 들어서 뭐 1년에 뭐 100만 원씩이라도 150만 원씩이라도 좀 내게 해주든지, 그것도 아니고 이제 거치기간을 딱 정해버리니까 조금 그런 것 같고, 그리고 이제 뭐 전기차 같은 경우도 혜택도 있고 하는데 농기계를 살 때 솔직히 뭐 제가 뭐 30%를 뭐 보조를 받는다거나 40%씩 이래 보조를 해주는 방법을 조금 도와줬으면 좋겠습니다. 제 생각은. 예, 좀 이 농업 쪽으로 좀 예산을 조금 더 늘려 가지고 좀 너무 좀 스마트팜 위주로 진짜 뭐 몇십억씩 대출을 해주고 이런 것도 좋지만 이제 기존 농업인들이 이제 좀 안정적으로 농사를 좀 지을 수 있도록 조금 도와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제 또 제가 또 하고 싶은 말은 좀 농산물 값을 조금 안정적으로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제가 느낀 건데 이 대선 전이나 뭐 총선 전에는 농산물 가격이 안 올라요. 보면은 보통 이제 형님들 하는 말씀이 이제 선거가 있기 전에 또 물가가 또 너무 올라 버리면은 좀 지장이 있기 때문에 최대한 누른다는 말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예전에 이제 박근혜 그 대통령 이제 촛불 시위할 때도 그때 완전히 폭락을 했었거든요. 그리고 이제 5년이 다 돼가지고 또 돌아왔는데 올해 또 약간 이제 느낌을 보니까 그렇게 좀 좋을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근데 뭐 선거가 있든 없든 우리는 한 해 농사 안 되면은 진짜 적자 나면은 뭐 여러분도 제 영상 계속 보셨으면 아시겠지만은 굉장히 힘들어집니다. 예, 낼 것도 진짜 엄청 많고 지금 유류비며 기름값도 지금 요번 달에 지금 여기 하우스만 지금 전기로 했는데도 160만 원 나왔거든요. 160만 원. 근데 뭐 여기 한 달에 거진 두 번 땁니다. 두 번 따가지고 지금 계속 고추 시세 오르지도 않고 계속 3만 원대 중반으로 지금 계속 가고 있어요. 그러면은 뭐 제가 가져가는 거는 1도 없죠. 1도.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예, 지금 그런 상황인데 조금 이제 어느 작물이든 거기에 있습니다. 이제 마지노선이라는 게 있겠죠. 이제 뭐 청양 뭐 같은 경우는 겨울에 지금 이맘때 그래도 한 5, 6만 원 해줘야지 그래도 어느 정도 조금 생활이 되는데, 그런 부분에서도 조금 정부가 조금 신경을 써 줬었으면 좋겠습니다. 어차피 이것도 그러면 시장 원리로 가는 거기 때문에 공급과 수요 부분도 좀 있겠지만은, 그래도 이제 조금 뭐 앞으로 이제 농업을 맨날 뭐 국가 전략 사업이다, 진짜 뭐 100년 이상 지속해야 될 산업이다 하면서도 정작 뭐 제일 중요한 게 농민들한테는 농산물 가격인데, 그런 거를 또 시장의 또 원리로만 또 너무 맡기는 것도 조금 옳지 않다고 좀 생각을 합니다. 저는 생각을 하고, 그리고 이제 좀 많이 좀 들어가는 게 뭐 농약값이라는 이런데, 그런 거는 뭐 회사들의 또 뭐 이윤도 있기 때문에 제가 또 말할 부분은 아닌 것 같고, 그러니까 이제 제가 좀 말씀드린 걸 정리를 하면은 좀 보조 사업을 만 55세 미만까지 이제 좀 확대했으면 좋겠다. 그리고 이제 농민 수당을 보편적 수당이 아닌 이제 선별적으로 했으면 좀 좋겠다. 그리고 농기계에 보조를 조금 확대를 했으면 좋겠다. 그리고 이제 직불금도 이제 조금 임대인들이 받을 수 있도록 좀 정부에서 좀 신경을 좀 써줬으면 좋겠다. 제도적으로 보완을 해서. 그리고 또 농산물이 값이 좀 안정됐으면 좋겠다. 예, 어느 정도 이제 뭐 거의 뭐 나락으로 안 떨어질 정도로 저희들이 조금 그 정도로 이제 최저로 조금 잡아가 주는 이제 그런 정책들이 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또 하고 싶은 얘기도 많아요. 솔직히 지금 뭐 다자녀 혜택이 내년부터는 이제 2022년이죠. 부터는 이제 2명으로 바뀌는데, 뭐 정작 뭐 중요한 뭐 취득세 뭐 면제 부분은 뭐 그대로고, 근데 나머지 뭐 주차장 할인 같은 것만 되는데, 요런 부분도 다자녀 혜택이라는 것도 뭐 보통 그러지 않습니까? 애를 뭐 많이 낳아라 많이 낳아라 하는데, 요런 부분도 조금 이제 농촌 지역 먼저, 예를 들어서 뭐 취득세 면제다 그러면은 이제 농촌 지역은 좀 완화를 해주고, 뭐 저쪽은 뭐 좀 천천히 한다든가, 좀 그렇게 좀 농촌하고 도시하고 조금 나누는 개념을 조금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이제 정리를 하고요. 하고 싶은 얘기 솔직히 더 많은데 요새 진짜 여기 입술이 진짜 안 벌어지고 부르틀 정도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좀 정신적으로 힘도 들고 육체적으로 좀 힘든 시기인데도 하여튼 오늘 영상은 요렇게 이제 정리를 좀 하고요. 그리고 오늘 영상은 뭐 100% 그냥 제 생각만 얘기한 겁니다. 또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하고 생각이 또 다를 수도 있습니다. 다를 수도 있는데 그냥 100% 제가 하고 싶은 얘기를 하는 이제 또 저의 뭐 유튜브이기 때문에 그냥 들어만 주셨으면 고맙겠고요. 그리고 솔직히 또 집에 가면은 요새는 뭐 재미라고 해봐야 집사람하고 뭐 소주 한 병씩 먹는 거, 예, 저도 이제 술을 마시기 때문에 그게 솔직히 지금 요새 낙입니다. 한 뭐 4시, 집에 도착하면 한 4시 반, 5시 되는데 뭐 저녁 밥 먹으면서 소주 한 잔 이제 집사람하고 같이 이제 먹고, 그리고 이제 또 한 잔 먹고 나면 이제 또 뭐 뉴스나 이런 거 보면서 또 같이 또 맥주 한 잔 또 2차 먹고, 그게 그냥 반복되는 재미입니다. 그게 요새 그 재미로 살아가고 있고, 그러고 이제 큰애 뭐 공부하는 모습 보고, 또 작은 애 또 장난기 많은 작은 애 또 까부는 모습 보고, 그게 이제 재미인 것 같아요. 엊그저께도 둘째 얘기를 조금 하면은 가위를 가지고 이제 놀이를 하는 시간이 있었나 봐요. 이제 색종이를 자르는 이제 놀이 시간이 있었는데, 이제 그 가위 가지고 이제 친구 머리카락을 잘랐다고 또 연락이 왔더라고요. 그 정도로 또 개구쟁인 애들 또 보는 재미가 있으니까 그런 낙으로 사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나무에 대해서 영상은 제가 이제 한 조만간에 한번 찍을게요. 찍는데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지금 뭐 갈색 점무늬병 때문에 여기는 거의 초토화됐습니다. 지금 초토화돼가 약을 아무리 쳐도 제가 환경으로 지금 잡지를 못하기 때문에 지금 확산이 약간 주춤을 하고 있는데, 조금 이제 그래도 조금 힘들어져 가는 이제 경향이, 나무 쪽에서는 제가 한 2, 3일 있다가 한번 찍을게요. 제가. 저쪽에는 또 흰가루 폭탄이 와 있고, 여기는 또 갈색 점무늬병 폭탄이 와 있기 때문에 그 영상도 조만간에 또 찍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이제 좋았으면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